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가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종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선생님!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스타 생존 방식, 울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여러분, 지금부터 아주 큰 소리로 저희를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자, 아주 큰 소리로 따라해 주세요. 자, 해보겠습니다. Family, Night, Music. 한 번 더. Family, Night, Music. 음정을 붙여서 Family, Night, Music. 가자! Family, Night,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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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ily, Night, Music.
뭐 하고 싶어?
아니, 형아들 다 저쪽 가고 저쪽 가고.
뭐 하고 싶어? 아까 너 이러고 있길래 저기서.
아, 그거 형 때문에.
아니 이게 나중에 이제 찍어주고 계시잖아. 영상을 다시 내 모습을 봤을 때 너무 부끄러울 것 같아.
무슨 말이야?
너무 부끄러울 것 같대.
나?
아니. 자기 모습이. 자기 자신이.
아니야, 형 최고야.
야, 앉아있는데 다리가 저렇게 딱 길게 나와?
진짜 왜?
앉아있는데?
난 쫙 피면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다리 두 번 빠지는 사람 있잖아. 이렇게.
형도 다리 길잖아.
아니야. 쟤 다리 두 번 빠져. 알지, 알지. 강동원 그
아, 이렇게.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 다 일어나주세요.
죄송합니다.
Today is Sunday. You know what I'm saying?
Yeah. Today is Sunday.
So, we are very hot.
Yeah. We are.
Okay. 형 준비해. 뭐해?
알았어, 준비됐어.
자, Family!
박자 좀 맞춰주세요. 죄송합니다.
착해. Family!
9!
와우! 와, 이거 찬종이만 와 있나 봐, 다 오늘. 와, 목소리가 다 김찬종처럼.
왜 저러는 거야? Music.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욕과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태!
이탈리아 레스토랑 갈릭 토마토 올리브오일.
오!
패밀리 시시가 정말 잘할 거예요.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 생존 방식. 갱스터 오래 패밀리 뉴욕 물고기 선물 보냈지 흰색.
네, 오늘은 저희가 스페셜 커튼콜이라는 스페셜 커튼콜을 하는 날입니다. 아, 모르고 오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저희가 스페셜 커튼콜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스페셜 커튼콜은 제가 스페셜 커튼콜 몇 번 말할게요. 제가 스페셜 커튼콜을 진행할 건데요. 스페셜 커튼콜은 촬영이나 녹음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3초 드릴게요. 3, 2, 1. 네.
안 돼, 안 돼. 미안, 미안.
일요일인데.
일요일은 선데이, 내일은 먼데이, 그리고 Tuesday.
여러분들 때릴게요.
감사합니다. 조심들 하세요.